너 여자한테 한을 품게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 그냥 한번 몸대주는 여자로 생각했어?
그런 거 아니야, 절대.
어머, 지금 녹음하잖아요.
그럼.
나 당신 정말 좋아했어.
아.
아이고.
당신 때문에 그 생활 버틸 수 있었고 진심 아닌 적 없었어.
아, 이거 미치겠네.
자기야.
어머, 갑자기 연기해.
힘들면 다시 나한테 와. 당신 그 여자랑 살면 너무 힘들어.
와.
나 자기 기다릴 수 있어.
아.
우리 사랑했던 때로 다시 돌아가자. 우리 좋았잖아. 뜨거웠잖아. 기억하지?
어. 화를 내는 그 여자에게 저는 미안한 감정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저 지금 이- 일부러 노,
음.
그쵸?
녹음하는 거죠?
네, 녹음하는 거예요, 지금.
어.
연기하잖아요.
근데 남자는 저걸 모르고 있나, 녹음하는 걸?
어,
모르는 것 같아.
음, 모르니까 저런.
모르니까 지금 저렇게 얘기하지.
어.
야, 저 정도로 눈치 없으면 진짜.
그리고 뭐 나 너 계속 진심이어서 이런 말 할 필요 없잖아.
맞아요.
그치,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엔 그건 나름 여자를 달랜 거야.
네.
이제 무서우니까. 근데 그걸 녹음을 한 건. 그러니까 여러모로 너무 어리숙했어.
그리고 저는 아내와의 관계를 어디서부터 해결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너 지금 나한테 복수하려고 이러는 거 다 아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바닥까지 떨어지지 말자.
그치.
아, 설마 지금 내가 저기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거야? <laughs> 내가 누구 때문에 병원 치료 받고 있는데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상담받으면서 잊으려고 하고 있는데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그런 더러운 생각밖에 못하지?
아, 뭐야.
뭐지?
여은아.
비켜. 예약 시간 늦었어.
아내가 이미 저의 외도를 알고 있었고 그동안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있을 만큼 마음의 병이 깊어져 있다는 사실에 저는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
아.
아, 정신과 치료받는 거보다.
음.
근데 왜 한 번도 왜 바람 폈냐고 왜 대놓고 안 물어봤을까?
그러니까요.
어차피 헤어질 거 아니니까 그냥 내 쪽에서 수습하고 나만,
네.
나만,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네.
그렇게 생각했구나.
생각.
나만 참고 나만 속으로 가지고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들을
예.
저 아내분은 지금 와서 보니까 되게 억척같이 알뜰하게
하세요.
어.
열심히 사는 부인이었던 거네요.
맞아요.
근데 저런 심리가 진짜 있나요? 그러니까 뭔가 외도를 폈던 사람이 또 상대방을 더 의심하는 그런 심리?
아, 그렇죠. 예.
근데 그 외도를 했던 혹은 진행 중인 분들이 본인의 이제 배우자에 대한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배우자를 의심하는 거라고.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오히려 미안하니까 더 잘해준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잘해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배우자를 더 의심하고 구속하고 집착하고 뭐 그런 모습을 제일 많이 보인다 그래요.
그쵸.
아, 그래요?
아, 그런 심리인지는 몰랐어요.
아니 근데 또 그런 면도 있겠지만 내가 아니까 왜 이렇게 유난히 막 여동생한테 막 엄격하게 하고 막 이런 오빠들이 대부분 자기가 많이
네.
지가 노는
놀았던 오빠들이잖아요.
많이 놀았- 네, 맞아요.
자기가 다 해봤으니까 뭐 야자?
맞아, 맞아. 뭐 컵떡볶이 막 이러면서 뻔히 다 알고.
그치.
어, 다 하는 거예요, 진짜. 끝나고 뭐? 너 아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막 이런 걸로. 다 알죠.